안녕.
여기구나.
뭐 아닐까?
운동장 못 먹은 거겠지?
여기 옆에도 있어. 짤로 갈까 그냥? 어? 코스모스를 여기서 보네.
그니까. 그렇게 찾아다녔는데.
응.
괜찮다. 여기. 진라인이네.
낮에 오면 저런 전통차 시음도 하나 봐. 룰루 뭐 하고 있어?
원래? 구경. <laughs>
<laughs> 저 제기차기 한다.
자기자기 한번 해봐.
응.
나 하루 종일 하는데. 아.
룰루 누나 대박.
<laughs>
다시.
다시. 의욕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? 아, 튕겨질지 몰랐어?
두 개.
두 개. 내 차례.
오! 한 개.
아, 두 개지.
한 개지. 어머. 어떻게 하나밖에 못해? 아직 멀었을걸 끝나려나? 룰루 형 기다려? 형 기다려?
여러분들 맛있는 치즈 핫도그 그리고 닭강정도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받아서 저기서 구워서 먹는 건가 보다.
이게 조금 기다려야 돼요. 지금 아직 익은 거 아니야, 익은 거 아니야.
우린 왜?
아직 안 익었어요. 조금 천천히. 이게 노릇노릇해질 때 그때 익은 거야. 예.
룰루. <laughs> 룰루. 4살.
4살. 룰루야, 얼굴 한 번만 보여줘라. 너 진짜 너무 예쁘다.
<laughs> 아, 룰루 <laughs> 지렁이 있나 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지렁이.
뭐 파는 거예요?
아니, 지렁이 있나 봐.
<laughs> 룰루! 신나, 기분 좋아.
안 돼.
예뻐라.
안 돼.
<laughs> 룰루 안 돼.
아, 귀여워.
여기 원래 갔다 왔어? 맛있겠다. 임실 엉겅퀴가 뭐야?
아, 유명해. 이거 그.
룰루.
룰루. 룰루. 룰루야. 치즈 굿즈샵이 있어. 귀엽다.
<laughs>
왜?
아니,
고구마 치즈롤 하나요. 감사합니다.
여보 먼저 먹어볼래?
응.
별로 안 뜨겁구나.
안 뜨거?
안 뜨겁. 진짜?
맛있어.
맛있어?
맛있지? Good.
이 정도면 괜찮네, 가격.
뭐 먹고 갈까?
한번 보고 지나가면서 한번 보자. 어떻게 생겼는지.
그래.
신호가 있어? 아.